강화도에 그 스페인 마을이라는 데를 왔어요. 근데 경치가 너무 좋네요. 이게 이국적이고 이런 데가 있나 싶을 정도로 저는 여기 처음 와봤거든요. 이렇게 스페인 마을이라는 단지를 만든 것 같아요. 관광 단지, 그 소규모로. 여기 오면 이게 뭐 카라반 뭐 이런 것도 있어요. 저쪽에 카라반 위에 보면 뭐 태양열 발전 조그만 판도 있고 <clears throat> 이런 것도 이제 뭐 임대를 해가지고 돈을 받고 이러나 봐요. 그래서 되게 재밌네요. 여기는 뭐 전용 주차장, 여기 전용 주차장 이렇게 돼 있고, 카라반, 이제 뭐 오셔가지고 캠핑 같은 거 하고 뭐 그런 거 같고, 여기는 전용 주차장, 뭐 풍차도 있네요. 풍차도 있고, 투 하는 것도 있네요. 제가 어렸을 때 스페인 가서 투 경기는 못 보고 투장 보고 이랬었는데, 여기도 강화 아일랜드 스페인 마을 마벨라 카페, 카페인가 봐요. 네, 저기도 카페가 있고 저 위에 이거는 뭐 주택인가요? 그런 것 같고, 여기 이렇게 레스토랑이 있네요. 이제 풍차가 예쁘게 돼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외부 전경을 볼 수 있게 이렇게 해놨고요. 네, 뭐 스페인 노래 같은 게 들리고 있고요. 이렇게 와인통 같은 거에다가 유리를 얹어서 테이블을 만들어 놨고요. 저긴 약간 군사시설 같은 초소 같은 게 있네요. 네, 바다가 이렇게 보이고요. 여기서는 뭐 이렇게 수영장도 만들어 놓은 것 같고, 네, 여기 아주 조경을 잘 해놨네요. 저기 물도 흐르고, 야, 요거는 이 바위가 인공인지 아니면 자연석인지는 잘 모르겠는데 아주 예쁘게 해놨어요. 저 위에 건물에서부터 아래쪽으로 이렇게 뚫려 있고 사선으로 이렇게 폭포 같은 게 바위 위를 흐르고 있네요. 아주 멋있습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여러 가지 이제 조형물들, 저기 뭐 갑옷 같은 거 입은 게 있고, 여기 소나무도, 예, 노랫소리가 들리시죠? 여기는 약간 빵 파는 데 같고, 요 위로 여기 보면은 스페인마을 이렇게 써놨네요. 여기 보면 갤러리, 스페인샵, 카페, 펜션 이렇게 돼 있고요. 계단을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바위에다가 이렇게 난간 손잡이를 붙여놨네요. 이것도 특이하네요. 네, 위에서 보니까 여기가 카페. 네, 이 뭐 갑옷 입은 분이 서 있네요. 조경을 아주 잘 해놨어요. 예쁘게. 돈키호테, 산초. 와, 아유, 진짜 멋있습니다. 이 돌을 안 까고 돌 튀어나온 거를 살려가지고 데크를 이렇게 잘라놓은 게 재밌네요. 예, 레스토랑이 저 아래쪽으로 이렇게 보이고 요 위로도 이렇게 데크를 깔아놓은 것 같습니다. 여기도 한번 올라가 볼 거고요. 이렇게 한번 보시고, 야, 근데 여기 진짜 잘 돼 있네요. 여기 뭐 갤러리 같은 것도 돼 있고, 저 위에 카페 다 이렇게 연결이 돼 있어가지고 아주 좋습니다.
여기 풍차 모양, 그리고 여기 이렇게 앉을 수 있게도 돼 있고요. 요런 것도 있네요. 요런 것도 있고, 이거 조성하는데 꽤 돈도 그렇고 꽤 고민을 많이 한 것 같아요. 디자인을 어떻게 할지 이 건축가가 여러 가지를 잘 살려가지고 이렇게 해놔서 아주 좋습니다. 나중에 이제 지인분들하고 같이 한번 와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방금 보신 거는 여기 갤러리이고요. 이제는 저 옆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경치가 너무 좋고요. 여기 요렇게 데크와 테이블을 목공으로 해가지고 만들어 놨고요. 돌도 있고, 여기도 숙박할 수 있는 곳인가? 그런 것 같아요. 론다는 저기 도시 이름 같거든요. 저기도 제가 스페인 갔을 때 가봤던 것 같아요. 잘 생각은 안 나지만. 네, 풍차가 또 여기 이렇게 있습니다. 네, 경치도 한번 보시고요. 엄청 잘 해놨구나. 여기는 카페 가시는 길 이렇게 돼 있고요. 네, 카페 마벨라 이렇게 써 있고, 여기 이렇게 바다가 보이고요. 저기 신전, 그리스 신전 이런 기둥같이 그런 기둥도 보이네요. 여기서는 사진 찍으라고 이렇게 해놓은 것 같기도 하고, 경치가 아주 훌륭하고요. 아주 예쁩니다. 이렇게 테라스를 만들어 놨고요. 네, 여기는 야외 공연장이라고 하네요. 여기서 뭐 공연을 하고 그렇게 할 수 있는 공간인가 봐요. 네, 저기 무슨 분수 같은 조형물도 있고요. 아, 이 나무도 일부러 심어 놓은 건지 색다른 나무가 이렇게 심어져 있습니다. 길쭉길쭉하게. 여기 분수 예쁘게 만들어져 있네요. 아, 분수가 아니라, 분수가 아닌가? 네, 이쪽도 한번 올라가 볼까요? 이걸 누가 하셨는지 모르겠는데, 와, 대단합니다. 이렇게 아름답게 아름답게 구상을 해서 만들고 하는 게 참 대단한 것 같아요. 이렇게 뭔가를 창조해낸다는 게 참 대단한 것 같습니다. 스페인마을 바베큐장 펜션 이용 고객에 한한다고 돼 있고요. 이 나무는, 이 하얀색 나무들은 따로 심은 거 같거든요. 일부러 조경을 위해서. 여기 이렇게 차도 전시를 해놨고, 폐차 같은 걸로 해가지고 나뭇잎 같은 거 그거로 이렇게 디자인을 해놨네요. 이런 식으로요.
아, 이게 펜션이구나. 요렇게 지도도 있네요. 네, 칼을 들고 기사분이 딱 앉아 있네요. 약간 베이커리 같은데 베이커리도 가볼까요? 네, 저는 지금 2층에서 이 베이커리에서 이 아이스크림을 시켰고, 아까 카페에서는 요걸 하나, 녹차 라떼, 말차 라떼 요걸 하나 시켰습니다. 요게 바나나 아이스크림이라는데 색깔이 특이하네요. 네, 내부도 한번 보시고요. 여기는 이제 베이커리 가게입니다. 카페는 저 위에 있는 거고, 카페에서 요걸 저는 시켰고, 여기 베이커리 카페에서는 요걸 바나나 아이스크림을 시켰습니다. 경치가 너무 좋고요. 네, 지금 여기 저는 풍차 안을 한번 들어가 볼까요? 위에가 이렇게 돼 있고요. 뚫려 있고, 지금 H빔으로 해가지고 각관을 대서 이렇게 합판을 안쪽에 댄 다음에 바깥에서 타카핀으로 이렇게 박혀 있는 것 같은데, 외부에는 뭐 징크 같은 거 된 것 같고, 여기에다 뭘 하려고 할까요? 궁금하네요. 여기는 펜션 꼭대기에서 바라본 모습입니다. 바다하고 여러가지 이 조경이 아주 잘 어우러져 가지고 아주 아름답습니다. 아, 여기 한번 와보길 잘했네요. 그냥 지나가려다가 한번 와봤는데 너무 좋고요. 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